제가 곰취를 뜯다가 또 요래 산삼을 삼구를 봅니다. 아, 마음에 막 곰취 뜯다가 삼이 막상 보일 것 같지만, 어? 요, 아, 요, 요도 각구가 두 개 있습니다. 아, 허허. 저거는 이제 오가피고. 자리가 워낙 좋아가지고 제가, 야, 참. 제가 생각해도 신기할 정도입니다. 제가 막 곰취가 이래 있어가지고 뜯다가 진짜 막 자리가 좋은데 탁 저렇게 있습니다. 저 위에 삼구 있고 여기는 각구 두 개입니다. 일단 곰취를 더 하고 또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. 하하. 제가 나무가 이렇게 이 무슨 나무가 이게 하도 큰 게 굉장히 큰 게 쓰러졌습니다. 쓰러져 가지고 제 허리하고 비슷해 가지고 가방을 이렇게 기대고 있는데 이래 늘다 보니까 탁 산삼이 또 하나 또 보입니다. 삼 구짜리가 저기 있습니다. 이런 데는 탁 방향이 또 맞으니까 제가 가방을 놓으면서도 사실은 두루두루 살핍니다. 지금 막 해가 뉘엿뉘엿 해가지고 갈 길이 아직 등산로도 아직 못 올라갔습니다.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이제 그만 봐도 되는데 또 중간에 가다 곰치 있고 또 산삼 있고 이러니까 제가 계속 발목이 잡힙니다. 이제는 요것만 보고 여기만 보고 등산로를 올라가겠습니다. 이제 드디어 아, 백두대간 길에 올라섰습니다. 아, 물도 엄청나게 먹고 싶은데도 또 물이 없어서 참고 지금 해발이 이렇고 시간이 다섯 시가 넘었습니다. 아, 지금 나가는데도 제가 물을 요거 지금 두 시간 동안 요거 가지고 계속 한 번도 안 먹고 버티고 이제 이제는 한 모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빨리 가면 한 시간인데 제가 계속 산행을 했기 때문에 빨리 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한, 한 시간 반 정도 하면은 차까지 나가지 싶습니다.
또 오늘 힘들었지만서도 또 이것저것 또 많은 걸 느끼고 많은 걸 보고 또 늦었지만서도 혼자 다녀도 재미는 있습니다. 지금요 막 올라오니까 또 굉장히 또 바람 시원하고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